정성훈 위임 목사님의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라는 제목의 말씀. 신명기 15장 7절에서 11절 말씀. 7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8절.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9절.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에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10절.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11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심리학자이자 행동경제학자인 애덤 그랜트가 쓴 Give and Take라는 책이 있습니다. 주고받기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책이 2013년에 출간되자마자 기업가 정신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던 적이 있습니다. 주는 자가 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론적으로 증명해낸 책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 책을 통해서 인간관계 속에 세 가지 유형의 그런 유형이 나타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세 가지 유형이란 첫째가 주는 자, giver가 있다고 합니다. 이 주는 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내놓음으로써 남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남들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그에게 시간과 물질 그리고 자기의 재능을 다 들여서 상대방을 돕는 그러한 일을 하는 유형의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 사람의 의식 속에는 나의 작은 희생이 이 세상을 좋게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돕는 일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내어놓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가지려는 자, taker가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자기 이익이 되는 일이라면 무조건 더 가지려고 애를 쓰는 아주 이기적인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욕심을 채울 수만 있다면 어떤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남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자기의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이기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matcher라는 유형이 있습니다. 매처는 이 앞과 뒤를 연결시켜 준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주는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준다. 이것이 가장 공평한 삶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삶의 유형을 가리킵니다. 여러분은 이 셋 중에 어떤 유형에 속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는 자, giver입니까? 아니면 가지려는 자, taker입니까? 아니면 matcher, 주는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준다. 이 유형을 살펴보면 이 가지려는 자와 이 매처에 비해서 giver의 삶이 가장 성공하기 어려운 삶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라도 더 가져야, 더 많이 소유해야, 그래야 이 세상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현대인들에게 주는 삶이라는 것은 그렇게 매력적으로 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주는 자가 복이 될 수 있느냐? 주는 자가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말은 그렇지, 실제 우리의 현실 속에서 주는 자가 성공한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보기 드문 현상이 아닌가. 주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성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애덤 그란트는 Give and Take라고 하는 책에서 주는 자의 삶이 얼마나 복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공의 사다리 맨 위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유형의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giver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가지려는 자, 이 taker나 matcher들이 성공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누리긴 누리는데 이 giver와 taker나 matcher와 다른 점이 뭐냐? 차이점이 뭐냐? 이 주는 자와 가지려는 자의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가지려는 자에게는 반드시 피해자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지려는 자가 있으면 반드시 가지지 못한 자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것으로부터 빼앗고 또 강탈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의 삶에는 반드시 그 반대편에 강탈당한 사람, 빼앗긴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사람들은 빼앗긴 것에 대한 분노를 나타내면서 빼앗은 사람을 비난하고 그 사람을 계속해서 패배시키려고 애를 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지려는 자나 이 매처의 삶은 진정한 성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주는 자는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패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는 자가 승리했을 때 사람들은 이 주는 자를 향해서 비난하는 대신에 환호를 보내주고 칭찬을 해주고 응원을 해주고 격려를 해주고 박수를 쳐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승자는 바로 모든 사람들로부터 지지와 칭찬을 받는 이런 주는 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는 자가 복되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돕고 구제하는 일, 가난한 형제를 돌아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을 구제하며 돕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궁핍한 자와 곤란한 자에게 도움을 주고 구제하는 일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야 할 우리의 임무요 책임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구제하는 일을 또 이웃을 돌보는 일을 명령으로 우리에게 지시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반드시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본문 말씀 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10절 말씀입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11절 후반절에도 보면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라고 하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권고사항이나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는 일, 구제하는 일은 또 그들을 위해 사랑의 나눔을 실천하는 일은 반드시 해야 할 의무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왜 우리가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을 구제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일까요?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지 못할 때, 그들을 구제하는 일을 게을리할 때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 범죄 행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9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뭐가 된다? 죄가 되리라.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지 않는 일, 그들이 필요한 것을 무시해버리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 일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러한 행위를 죄로 여길 만큼 아주 중하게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면 불순종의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 그 역시도 불순종의 죄를 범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라고 했으면 반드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돌아보지 않은 채 우리의 의무를 저버리게 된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이 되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웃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 일을 실천하지 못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지 않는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14장 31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만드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요, 가난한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이웃을 돌아봐야 하는 이유는 돌아보지 않을 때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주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행위가 되지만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보시고 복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여러분, 복을 주시는데 어떤 식으로 복을 주시느냐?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 범사에 범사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범사에 형통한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면, 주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려고 한다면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느냐? 5절부터 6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구제를 실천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구체적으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축복을 주시는데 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5절 후반절 말씀에 보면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복된 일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에 힘쓰면 가난한 자가 없어질 것이다. 가난은 나라님도 해결 못한다는 그런 말이 있듯이 이 가난의 문제는 어느 사회나 안고 있는 가장 골치 아픈 문제이면서도 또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골치 아픈 문제를 한순간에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뭐냐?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그를 구제하는 일이다. 모두가 이 일에 힘쓰게 된다면 그 사회 안에 가난한 사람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더 나아가서 너는 꾸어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지 꾸면서 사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시겠다. 이 말씀을 좀 더 확대 해석하면 원조하는 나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궁핍으로 인해서 다른 나라에 원조나 받는 그런 시시한 나라가 아니라 어려운 이웃을 돕고 또 어려운 나라들을 돕는 이런 넉넉한 경제 대국으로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이 이렇게 약속합니다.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여기서 통치라고 하는 것은 지배와 간섭을 가리킵니다. 다른 나라로부터 지배와 간섭을 당하지 않도록 자주 독립국가로 우뚝 세워주실 것이다. 여러분, 가난한 자를 돕고 구제하는 일이 이런 축복을 가져온다면 이런 일을 실천하지 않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축복의 약속을 우리가 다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가 우리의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에 앞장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에 힘쓸 수가 있을까요? 먼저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물질이 먼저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라는 이란 말씀을 다른 말로 표현합니다. 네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라. 아끼는 마음을 가지고 하지 말아라. 악한 생각을 품고 하지 말아라. 오늘 본 말씀 7절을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9절 말씀에 보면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여기서 악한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멸시하고 못마땅하게 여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웃을 사랑으로 돌보고 구제하는 일은 우리 마음에서부터 일단 시작이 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만 가고 우리의 사랑의 마음이 가지 않으면 그 물질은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질만으로 상대방을 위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물질이 없어도 사랑의 마음이 전달될 수만 있다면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마음이 큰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물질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사장으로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노숙인 복지회가 있습니다. 이 산하기관이 한 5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원주 밥상 공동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공동체를 이끄는 그 경영자, 경영 대표이죠. 그 허기봉 목사님이라고 계시는데 이분이 1997년 IMF가 터지면서 실직자와 노숙자들이 막 쏟아져 나올 때라고 합니다. 그때 작은 교회를 목회하고 있었는데 이들이 한 끼 식사를 하지 못하고 겉도는 모습을 보면서, 방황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큰 고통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한 끼 밥이라도 따뜻하게 먹일 수 있을까? 또 다른 생각은 할 수 없었다고 그래요. 교회 재정이 넉넉지도 않았고 또 작은 교회다 보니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제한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에 어떻게 하든지 저들을 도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마음속에서부터 자꾸 일어나는데 도저히 견딜 수가 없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쌍다리 굴 밑에 아마 그 원주에 아마 그런 쌍다리 굴이 있는가 봅니다. 그 밑에서 상을 차려놓고 한 끼 밥을 지어 먹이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작게 시작한 그 밥상 공동체가 지금은 몇백 명을 먹이는 그런 큰 규모로 성장하게 됩니다. 한 번은 그 도시락 회사의 이사가 이 목사님의 그 순수한 마음과 열정을 보고 당신이 이대로만 봉사할 수 있다면 내가 매일 100명분의 도시락을, 음식을 장만해서 전달해 주겠다. 이분의 마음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다고 했을 때 돕고자 하는 마음도 기특하지만 상대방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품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 더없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손을 펴야 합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11절 말씀에도 보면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자기만을 위하라는 말이 아니겠죠. 자기만 생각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내 손을 아낌없이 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움켜쥐려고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든지 움켜쥐려고 하는 것입니다. 원숭이를 사냥할 때 사용하는 그 방법을 보면 아주 간단한 그런 도구를 이용해서 원숭이를 잡는다고 합니다. 원숭이 손이 겨우 들어갈 만한 그런 호롱박 안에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일을 넣고 원숭이가 올 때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원숭이가 얼씨구나 하고 손을 집어넣어서 그 과일을 집는 순간 그 좁은 그 통로를 빠져나오지 못해 손이 그 호롱박에 갇힌 채 붙들리게 됩니다. 손을 놓아야만, 손을 펴야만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구멍인지라 손을 쥐고 있는 한 결코 빠져나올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결국 바둥거리다가 사냥꾼의 손에 손쉽게 붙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원숭이처럼 우리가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움켜쥐는 한 남을 돕는 일은 결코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손을 펼치니라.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 손을, 내 손을, 여러분은 나의 손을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라. 여러분, 여러분의 손을 아낌없이 펴시기를 바랍니다. 월드비전이 생겨난 그 동기를 보면 밥 피어스 목사님이 그 1950년 한국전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을 때 부산으로 피난 온 그 사람들, 그리고 고아가 된 아이들이 거리에서 굶주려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저들을 위해 내가 내 손을 어떻게 펴야 될 것인가, 자기 손을 펼칠 생각만 하면서 그 방도를 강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생각해낸 것이 전문 구호기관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그때부터 월드비전이라고 하는 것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이 손을 펼쳤을 때 오늘날 2억 명 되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 구호를 베풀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손을 펼치시기를 바랍니다. 움켜쥐지만 말고, 부면 그저 부를 움켜쥐고, 권력이면 권력을 움켜쥐고, 움켜쥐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이러한 삶에는 결코 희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손을 펼 때 하나님께서 그 편손 위에 놀라운 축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